제발 때리지 마. 자리야, 방벽, 둠피스트, 파워블락, 수면총. 또 뭐 있나요? 겐지 튕겨내기. 겐지 튕겨내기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네 앞에서 갑자기 팅팅팅팅팅팅팅팅팅 이지랄 하는데요? <laughs> 시그마, kinetic 소나기. 때려야 하는 것이랑 같이? 그것도 괜찮겠다. 채팅으로 우리 팀원 때리지 않기? 때려야 할 건 너무 쉬워. 그냥 방벽 다 쳐 때리면 돼. 지금 여기 있는 거 빼고 다 때리면 됨. 문제 될 거 있나요? <laughs> 용어 정리. 진짜 기초부터 가야 돼. 본대 이런 것도 몰라. 본대는 출장 나간 애들 빼고 나머지 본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사이드. 본대를 제외한 나머지 트레, 겐지, 솜브라 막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자리 잡고 상대 좌우 타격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가 사이드 운영. 씨씨기. 이거는 이제 군중 제어 기술이라는 말이지만 이게 종류가 뭐 있냐면 뭐 airborne, 수면총, 힐 밴, 넘어짐. 되게 단순하게 얘기해서 상태 이상이야. 모든 상태 이상이 씨씨기야. Regroup. 이건 이제 다섯 명이서 한타를 같이 가서 해야 되는데 따로 가니까 모여라 모여라. 티피, 텔레포트, 시메트라 기술, 상호작용 키, 제발 설정 좀. 알갈, 재장전이란 뜻입니다. 탄알이라고 해서 R이라 그러거든. 알 간다고. 재장전 재장전 이렇게 얘기하기 바쁘잖아. 빠르잖아. 지금 정신없는데 알갈 알갈 하면은 아나가 재장전 중이라서 나한테 힐이 안 들어오는구나 하고 잠깐 사려야 되는 거죠. 피일, 진짜 체력이 적다. 개피, 딸피, 바람 불면 죽어요. 씨나인, 이건 유래로 따지면 이제 대회로 가는 건데 클라우드나인이라는 팀이 거점을 안 밟아가지고 져서 이거에 탄생한 말인데, 추가 시간에 실수로 거점 화물 붙지 않아서 패배하는 경우. 이 오버워치라는 게임은 어쨌든 거점을 밟고 있어야 되고 화물을 밟고 있어야지 그 추가 시간이 연장되면서 우리한테 기회가 계속 생기는 거거든요. 추가 시간이 떴을 때 거점에서 내가 나간다든지 화물에서 나가면은 추가 시간이 슉 줄어들어가지고 그냥 끝내면 끝나버려요. 한타, 다 같이 모여 싸움을 벌이다. 이니시, 먼저 싸움을 걸다. 카운터, 상대 조합의 천적 조합. 비벼, 거점 화물에 떨어지지 마. 앞라인, 점점 멀어지는 그놈들. <laughs> 앞라인은 이제 탱커 혹은 들어가는 친구들. 뒷라인, 뉴비가 안정감을 <laughs> 안정감을 느끼는 곳. 포커싱, 하나를 족치는 일. <laughs> Poking, 멀리서 족치는 일. Poking은 뭐냐면 사거리가 좀 긴데 멀리서부터 상대를 계속 때리는 걸 poking이라 그래. Free deal free heal. 자면서 해도 되는 딜, 자면서 해도 되는 힐. 그 정도로 편안하다는 거죠. 프리. 이 딜러는 지금 아무런 견제를 받지 않고 딜을 한다는 거고, 견제를 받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힐을 한다는 거. 힐도필, 힐러 돕다 힐러. 일단 이 정도인가요? 기본적인 용어?